본 설비는 지금 스마트 제조 고급 인력 양성에서 이제 main lab에 있는 플랜트에 있는 계기 계장류들을 실습할 수 있는 장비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본 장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러 가지 회사의 제품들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는데, 지금 여기 보고 있는 요코가와 설비들, 그 다음에 에머슨, 로크웰 여러 가지 설비들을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 실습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저희 설비 같은 경우에는 유선 계기류, 그다음 무선 계기류 여러 가지 방법이 들어가 있고요. 온도를 측정할 수 있는 이제 무선 계기류, 그다음 뭐 압력을 측정할 수 있는 무선 계기류, 그다음 진동을 측정하는 무선 계기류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이런 계기류들은 뒤에 보시는 이제 안테나를 통해서 지금 데이터가 수집이 되고 최종적으로 워크스테이션에 모니터링 할 수 있게끔 저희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는 여기 보시면은 광섬유 분포 온도 센서가 있는데, 이 광섬유를 통해서 이제 온도를 측정하고 그 측정된 온도가 이제 모니터링 될 수 있게끔 저희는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고요. 광섬유 분포 온도 센서의 경우에는 최대 50kg까지 저희가 온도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기술은 현재 많이 보급은 되지 않았지만 지금 최신 기술로서 지금 학생들에게 지금 실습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지금 구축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. 네, 여기 보고 계시는 설비들은 아까 옆에 보셨던 그 플랜트 설비에서 이제 데이터를 받고 그걸 저희가 모니터링 할 수 있는 시스템까지 연계할 수 있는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첫 번째는 저희가 무선 데이터랑 유선 데이터를 이제 처리할 수 있는 스마트 920이라는 설비고요. 이제 이걸 통해서 저기 워크스테이션으로 데이터가 이제 이동이 됩니다. 가운데 보시는 이 설비 같은 경우에는 DTSX라고 저희가 아까 보셨던 광섬유 온도 분포 센서를 처리할 수 있는 프로세서라고 보시면 됩니다. 여기서 처리된 데이터가 저쪽에 있는 워크스테이션으로 가고, 이제 최종적으로는 여기에 CPS처럼 이제 3D 모델링화하고 각 지점마다 온도를 볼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가운데 보시는 이 안테나들은 저희 아까 보셨던 무선 센서들의 데이터를 받을 수 있는 게이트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